형, 나 코뿔이 이로치 있는데 진화시키고 싶은데 친구가 없어. 팽튜브 지금 온라인 있어요? 닌텐도 온라인 있어? 튜브야. 그럼 형이 교환시켜줄게. 지금 할래? 오케이. 그러면 저기 뭐야, 준비되면 말해요. 오케이. 이거 가져요. 6부이니까. 야, 진화하는 거 보네. 아, 여기 야채 너무 많이 줬어, 인간적으로. 야, 프로젝트 넣었지? 우리 펭귄이 또 진화시켜줘야지. 어우, 노랑노랑하다잉. <clears throat> 응? 나 방금 식겁했다. 야, 이러라고 한 게 아니야. 빨리 치워, 치워, 치워. 그냥 아무거나 줘, 빨리. 형, 알 까야 돼. 응, 이건 아니야. 오케이. 뿌듯하구만.
너니?
어? 내 포켓몬에 문제가 있어서 교환을 못한다고? 이게 뭔 말이야? 야, 이거 뭐야? 이게 존불이라고? 포켓몬고에서 왔다는데? 잠깐만, 그 팽튜브야. 다시 취소했다 다시 해보자. 저기 정민아.
Nope.
그러니까 코뿌리가 왔는데 거대 코뿌리가 문제일 수가 없잖아. 반전. 알고 봤더니 끼얼균은 에딘러였던 것이었다. 두둥. 2020년 최고의 포켓몬 반전. 치워. 치워. 형 있어, 이거 이미. 뭔가 버그인가 봐.
Nope.
팽튜브야, 빨리 진행하자. 이걸 빨리 하자. 형 알 까자. 어? 야, 이거 뭔데? 야, 이거 뭔데? 튜브야, 이거 어떻게 획득했는지 일단 얘기해봐요. 포켓몬고에서 내가 잡은 건데. 근데 왜 이래? 코뿌리는 옮길 수 있지만 거대 코뿌리는 포고에서 못 옮긴다고 판단해서 존불된 것 같은데? 에반데? 이거 뭐냐? 이거 그러면 내가 이거 안 되면 로컬로 받아서 해야 된다고? 아니야, 팽튜브야, 너가 잘못한 게 아니야. 그러면 이렇게 하자. 형이 소드 버전으로 로컬로 옮겨지나 일단 확인해볼게. 로컬로 옮겨지나 일단 확인해보자. 아, 이게 로컬은 되고 뭐는 안 되는 게 말이 돼? 근데 팽튜브가 직접 잡았다고 그랬잖아. 그러면 문제가 없는 건데? 야, 이건 또 되네? 뭐가 문제지? 이건 또 돼. 그러면은 펭귄아, 아니 뭐야, 펭귄이란다. 팽튜브야, 내가 여기서 너한테 보내줄게. 지금 소드로 내가 했잖아. 소드에서 너한테 보내줄게. 아우, 힘들다, 야. 받았거든?
팽튜브야, 그 7713 들어올 준비해. 이건 무슨 상황이냐 이건. 근데 진짜로? 이건 뭐 어떻게 해야 돼? 됐다. 넘어가라 제발. 야, 이거 그러면은 저게 문제인데 확실히? 이 상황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는 분. 아, 이거 무슨 상황이야? 이게 그러면은 저 코뿔소가, 아니, <laughs> 저 거대 코뿌리가 문제가 있는 포켓몬인 거야? 코뿌리는 렛츠고에서 옮길 수 있지만 거대 코뿌리는 소실로 옮길 수단이 없으니까. 와, 그래서 안 되는 거라고? 그럼 이거 버그 아니야? 이딴 식으로 프로그램을 만들면 안 되지. 튜브야, 일단은 이거 내가 지금 옮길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아니 버렸다고 생각하죠. 이거 형이 무조건 너한테 보내줄게. 무슨 일이 있어도 너한테 보내줄게. 걱정하지 말고. 전 이로치 코뿔이 있어요, 저도. 아, 그럼 이걸로 확인해볼까? 이로치 코뿌리로 확인해볼까? 내 걸로? 내 이로치 코뿌리로 확인해볼까? 터가 어딨지? 나 있나 모르겠네. 이거 스탯은 아까도 보니까 스탯은 크게 신경 안 쓰는 거 맞죠? 이거 뭐라고 유튜브 각 잡아야 되냐? <laughs> 시청자한테 교환한다고 얘기해놓고선 이로치 훔쳐 먹었습니다 이렇게. <laughs> 마치 킹츠고 같구만. 알 까러 가자 다시. 갑자기 알 까러 갈 생각하니까 왜 시무룩해지는 거지? <laughs> 갑자기 왜 시무룩해지는 걸까요? 내 친구 중에 하나는 아직 이제, 아, 윈드아재님! 아이고, 윈드아재님 감사드립니다. 아니, 아까도 사실 제가 일부 방송하고 <laughs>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교환하다가, 아, 맞다! 지금 오신 분들한테 여쭤봐야겠다. 그 혹시 아시는 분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저 시청자분 중에 한 분이 그 포켓몬고에서 이로치 코뿌리를 잡으셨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저한테 진화를 시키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저랑 통신 진화를 했는데, 그래서 저한테 넘어와서 거대 코뿌리로 진화를 했다 이 말입니다. 근데 제가 그걸 다시 시청자한테 보내드리려고 했어요. 근데 안 돼. 아, 기배가 뭐지? 모래 뿌리기? 없는 기술이 있어서 그렇구나. 아, 없는 기술이 있어서 그런 거구나. 아, 그렇게 간단한 거였구나. 그럼 기술을 싹 다 지우고선 보내주면 되겠네. 싹 다 지우지 못하나? 이렇게 간단하게 되는 거였구나. 아, 뭐, 이렇게 할 걸 그랬네? 아, 형, 우리가 포알못이라 미안해. <laughs> 야, 나도 포알못이잖아. 우리는 그냥 알만 까고 있잖아. 우리는 알만 까고 있잖아.